인천국제교류봉사단은 한국 조지 메이슨 대학교 학생들과 함께 도호부 역사 알리기 및 한국문화체험 행사를 인천 도호부 청사에서 진행하였습니다. 인천국제교류봉사단은 한국을 찾은 외국 학생들에게 한국의 역사와 문화를 알리고자 구성된 미추홀구 자원봉사센터 소속의 봉사단체입니다. 봉사에 참여하고 있는 주민들과 청소년들은 우리 문화의 전달자로서 큰 자부심을 갖고 활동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역할을 잘 감당하기 위해 봉사단에서는 우리 문화를 알아가는 교육을 연중 지속적으로 실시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쌓은 역량을 바탕으로 오늘 행사의 대부분은 봉사단 학생들이 직접 기획, 진행한다고 합니다.
멘트 또 여자고 아난드가 남자예요. 그러면 이따가 혼례할 때 남자, 여자 그 친구들 도와줘야 돼요. 네, 택시를 타서 세 번에 나눠서 올 거야. 그 조지 메이슨대 기숙사에서.
협동제기, 신발 던지기, 통신쿠 콩 거두기, 고누놀이, 몸으로 말해요 등 재미난 놀이들과 전통 혼례식, 아이 늘리기, 태권도, 다례 등 전통 문화도 체험해 볼 것이오. 도호부청사에서.
학생 봉사단원들은 외국인 학생들과 한 팀이 되어 팀별로 함께 활동하였는데요. 유창하진 않지만 준비한 영어로 프로그램을 안내하며 외국 학생들이 잘 참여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I think the timing. <laughs> Yeah.
Let's go to 공기놀이 하러. Play 공기놀이.
형이 말 좀 해줘봐. 이렇게 굽히지 말고 이렇게 피라고 해봐.
Like this?
Yeah.
And then go, go. And then
If I move at all, you win, right?
One, two, three. 오케이.
여기는 한국 전통 다례법을 체험을 하게 할 거예요.
Yes.
물 부어주기.
Perfect. One more. One more. Stop. One more.
The groom and the bride sit on a cushion.
신랑과 신부는 방석 위에 앉으십시오.
한국이 좋아서 찾아온 외국 학생들의 기대와 관심을 고려하여 봉사단에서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준비하였는데요. 그래서일까요? 외국 학생들도 흥미를 가지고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Very pretty, the dress. It's very different. It's not white, it's red. It was good. I liked it.
오늘 좀 수업 봉사 좀 해달라 그래서 흔쾌히, 예, 그냥 재밌어요. 재미있고, 그러니까 배우려는 그 열정이 보이고, 그러니까 뭐 가르치는데 되게 좋네요.
It was so fun.
Yeah, I liked it a lot.
Yeah, we had a fun time.
Korea has its own culture, so I think that's really amazing. So I think it's very unique.
I'm really glad they invited us and they were ready to us and they taught us all these games. We really like it and enjoy it to share some Korean culture. Thank you for helping us get to know Korea a little bit more.
힘들기도 했는데 색다른 경험이었습니다.
저희도 전통 놀이에 자세히 몰랐는데 다 같이 잘 알아가는 시간이었습니다.
서로 살짝 소통도 힘들긴 한데 말이 안 되는데 그냥 애들하고 놀고 웃고 이러고 보니까 되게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 오늘.
Language.
그래서 오늘은 지역 사람들하고 같이 조지메이슨대 대학생들에게 저희 지역에 있는 문화를 알리고 있는 그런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전통 다례, 뭐 태권도, 또 전통 혼례 이런 걸 진행하면서 저희가 가진 문화를 외국인들에게 알리는 그런 목적이 있었고요. 아이들 스스로 만든 그런 프로그램들이에요. 그래서 아이들이 기획하고 아이들이 뭐 만들어낸 그런 것들을 번역도 같이 하고, 그래서 다른 사람이 만들어준 걸 하는 것과는 좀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스스로 하는 거기 때문에 내년에는 좀 더 발전된 모습이 있지 않을까 저희가 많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역의 문화와 인적 자원을 통해 외국 학생들에게 우리 문화를 전파할 뿐만 아니라 지역 청소년들이 우리 문화에 대한 자부심을 갖춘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는 인천국제교류봉사단, 앞으로의 행보를 기대하며 응원합니다.